안녕하세요. 당신의 여행을 빛내줄 구마모토 골프 정보 투어니티입니다. 이 썸네일 속 그림같이 펼쳐진 아소 외륜산 코스, 정말 환상적이지 않나요? 대체 얼마나 관리가 잘 되어 있길래 궁금하실 겁니다. 그 비밀이 바로 이 구장의 넓은 벤트 잔디 페어웨이와 명설계가 하토리 아키라의 레이아웃 설계에 숨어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 구장이 왜 평점 4.1점의 명문인지 코스 공략 팁과 그린피 정보까지 확실하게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보시면 절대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 이곳은 구마모토 공항에서 차량으로 약 20분, 구마모토 시내에서 국도 57호선을 따라 50분 거리에 자리 잡고 있죠. 총 18홀 파72, 6896야드 규모를 자랑하는 곳으로 GDO 기준 평점 4.1점, 코스파 4.3점에 달합니다. 클럽하우스는 전통적인 일본 건축미로 우아하게 설계되어 있고 넓은 페어웨이와 벤트 이그린 상태도 최상급입니다. 주말 오전 티오프는 인기가 많으니 최소 일주일 전 온라인 예약을 추천드립니다. 이용은 프론트 체크인 방식이며 카트는 전동 승용 카트 기본 제공입니다. 이곳의 하이라이트는 아웃 코스와 인 코스의 대비죠. 탁 트인 아소 외륜산 파노라마 뷰 보이시나요? 아웃은 거리가 길고 도전적이며 인은 짧지만 물이 여러 홀에 얽혀 전략적 플레이를 요구합니다. 이곳은 최고급 벤트 잔디를 사용해 공이 빠르고 정확하게 구르며 드라이버 샷을 마음껏 즐길 수 있는 시원한 샷감을 선사합니다. 특히 1618번 홀은 대형 연못과 전략적 벙커로 난이도가 높으니 공략을 잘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레스토랑에서는 일본 가정식과 카레가 인기 메뉴입니다. 아소 오즈 골프클럽은 명설계가의 손길이 닿은 전략성과 아소의 대자연 속 라운딩을 원한다면 강력 추천합니다. 1일 그린피는 평일 약 1만엔, 주말 약 1만 5천엔 선이며 결제는 현금카드 모두 가능합니다. 보신 것처럼 예약만 하면 방문이 어렵지 않죠? 영상을 보시기 전 아소산 뷰는 좋다는데 코스 관리는 괜찮을까 걱정하셨던 마음 이제 좀 풀리셨나요? 오늘 알려드린 정보만 챙기신다면 구마모토에서의 완벽한 라운딩을 즐기는 것 어렵지 않습니다. 아소오즈 골프클럽 방문은 절대 후회 없는 선택이 될 것입니다. 투어니티였습니다.